빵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곳, 천원빵 가성비 끝판왕 빵아빵아에 와봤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매장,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동네 빵집 같지만 들어가 보면 가격 구성에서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곳이에요. 여기가 바로 60여 종의 빵이 모두 1,000원인 그곳 빵아빵아입니다. 요즘 마트나 편의점 가보면 1,000원짜리 빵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 빵들 라벨 한번 잘 보시면 유통기한이 6개월, 1년씩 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대부분 장기간 보관을 위해 방부제가 많이 들어간 중국 수입빵이 적지 않게 섞여있죠. 그런데 빵아빵아에서 파는 천원빵은 다릅니다. 여기 빵들은 모두 국내에서 생산한 제품이에요. 동네에서 편하게 1,000원에 사 먹으면서도 이거 국내에서 만든 빵이다 라는 안도감이 듭니다. 문 열고 들어오자마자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1,000원짜리 빵집 맞아? 입니다. 가격을 낮추려고 품질을 포기한 게 아니라 본사와 지점이 모두 마진을 줄여서 이 가격을 맞춘 구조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본사도 점주도 같이 양보해서 손님한테 최저가로 돌려주는 시스템인 거죠. 종류도 진짜 다양해요. 기본 단팥빵, 소보로부터 시작해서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달콤한 빵, 간단한 한 끼로 먹기 좋은 식사용 빵까지 선택지가 정말 많습니다. 아이스크림, 음료까지 이 매장에 있는 모든 게 딱 1,000원입니다. 1,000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부담 없이 마구 담게 되는 마법이 있습니다. 국내 생산 빵이라 먹어보니 확실히 틀립니다. 1,000원 빵들 중에는 유통기한 1년 이상 되는 중국 수입빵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싸니까 그냥 먹지 뭐 하면서도 한편으로 마음 한구석이 살짝 찝찝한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빵아빵아에는 이 1,000원이라는 가격대 안에서 국내 생산한 빵만 쓰는 곳이라는 점에서 분명한 차별점이 있습니다. 가성비도 작고 그래도 먹는 건데 조금이라도 안심하고 먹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긴 셈이죠. 이 빵아빵아가 그냥 동네에 하나 있는 개인 빵집이 아니라 전국에 130여 개 매장이 운영 중인 브랜드입니다. 우리 동네에도 있나? 궁금하신 분들은 지도 앱에서 빵아빵아 검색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가성비 빵천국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60여 종 이상의 빵이 전부 1,000원. 가성비 빵천국 빵아빵아를 직접 체험해보세요. 여러분 동네에도 빵아빵아가 있다면 한번 직접 가서 국내 생산 1,000원 빵이 어떤 느낌인지 체험해보시는 것도 분명 재미있는 경험이 될 겁니다. 빵아빵아 강력 추천합니다.